네, 경제 시스템이 불공정으로 흐르는 것을 우리 정부는 꼭 막아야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데 정부가 독점을 좀 유지하고 좀 비호하는 게 아닌가 하는 분야가 있어요. 그 국가 안위와 관련되는 분야가 아닌데 좀 제가 보기엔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거래소 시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완전 백 퍼센트 독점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한국거래소가 복수거래소 설립을 전제로 공공기관에서 해제된 지 십 년 됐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대체거래소가 이렇게 오픈하게 되네요. 그런데 지금 방안으로 봐가지고 독점이 전혀 해소되지 않는 거로 판단이 됩니다. 금융위원장님, 거래소 민간기업 맞지요?
예. 예.
그런데 아직도 공공기관처럼 좀 행동하는 게 있습니다. 그 최근 대체거래소에서 중간가 호가제를 도입하기로 했다고 뉴스를 봤습니다. 주식 거래자에게 솔직히 도움이 됩니다. 이게 시장 안정화에도 좀 도움이 되고 활성화도 되는데 이게 좀 제대로 되려면 이제 각 거래소의 호가 정보가 모여야 되는데요. 한국거래소가 호가 정보 제공을 거부했어요. 제 금융위에서는 민간 회사 간에 협의하라고 이렇게 자율, 자율협의 또 얘기하신 것 같은데, 한국거래소가 민간 회사라면 이제 이들이 그 공공기업 때 갖고 있던 혜택, 이게 독점적 권한과 이익 같은 거는 시장에 다시 내놔야 되거든요. 그래야 거래가 될 거고 공정하게 될 건데요. 이 공정위가 특정 사업자 가격이나 수량, 품질 그리고 기타 거래 조건을 좌우할 수 있는 시제, 시장 지배력을 경쟁을 제한한 독점으로 일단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거래소의 독점력은 이게 금융위가 이렇게 계속되면은 보호해주고 유지시켜주게 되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금융위는 자본시장법 시행령으로 대체거래소의 거래량을 한국거래소 거래량의 십오 퍼센트로 한정하겠다는 거죠. 그것도 주식에 국한되는 건데요. 한국거래소 거래량의 십오 퍼센트면 사실은 전체적으로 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거래소 시장 점유율을 팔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항상 그 이상으로 보장하게 되는 거잖아요. 한 기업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공정거래법상 독점이에요. 자본시장법 시행령상 십오 퍼센트 제한은 공정거래법 제백이십 조 경쟁 제한적인 법령 제정의 협의 등 여기도 위반이 됩니다. 이 법에 따라도 거래량 규정이 전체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시켜줘야 그나마 독점이 아닌 거거든요. 이게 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시장감시 과정에서 거래정보 독점, 이거 이해상충 문제가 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 시장감시 기능은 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건데 고객 거래정보를 한국거래소만 독점하는 구조가 어떻게 공정경쟁 체제가 될 수 있죠? 이게 더 기가 막힌 것은 시장감시 수수료를 받겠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민간 기업이 <laughs> 시장 감시 수수료를 받겠다? 아, 이게 어떻게 이런 발상이 가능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이 뉴스를 보고 파악한 거로는 그 미국의 금융산업규제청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아니, 이거 우리나라도 공공기업 영역에서 시장에 감시 기능, 별도 감시 기능을 할 수 있는 기구를 설립해서 운영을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민간기업이 이걸 핸들링한다는 거는 정말 언어도단인 것 같아요. 세 번째 한번 보시죠. 이 상장 권한도 전부 한국거래소가 완전 독점이네요. 시장에서 상품 수량, 가격 일방적으로 결정하는 거 이것도 무조건 독점입니다. 이 대체거래소도 어느 정도 상장 권한을 어느 정도 나눠줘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번째 한번 볼까요? 작년 말에 이 그 끝났어야 될 그 서로 업무 요건이라는 것들을 확정시켰어야 되는데 이런 호가 정보를 제공하느니 안 하느니 뭐 이런 거부 사태나 이런 것 때문에 칠 개월이 지연이 됐네요. 보니까. 그래서 올 여름에나 조금 됐는데 이게 전산 개발이 지연되면 대체거래소 쪽은 지금 테스트도 못했다는 건데 이게 굉장히 치명적인 그 경쟁 제한 행위로 보여집니다. 이건 좀 약간 갑질에 가까워가지고 위원장님, 이 대체거래소의 출현이 이제 사실은 수수료도 인하시킬 수 있고요.
네.
이제 경쟁이 촉발됨으로 인해서 중간가 호가제도, 스톱 지정가 호가제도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서비스가 좋아지고 다양해지는 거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또 거래 시장도 굉장히 연장이 된다고 해요. 그러면은 투자자 보호라든가 품질 개선에 상당히 좋은 영향을 주는 건데요. 이게 그동안 뭐 반증하는 건데 한국거래소의 독점 때문에 이러한 것들, 그러니까 높은 수수료, 서비스가 정체되고 하는 부분에 대한 피해를 그동안 봐왔다는 것에 대한 반증이 되는 겁니다. 제 일 분만 더 쓰겠습니다. 한국거래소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일조 이천억 들어가고요. 대기업에 들어가고요. 주식거래 수익이 이천억이 넘어요. 이게 대체거래소에는 겨우 여기서 주식거래에서 십오 퍼센트면 이백칠십오억 이하만 거래를 보장하겠다는 건데 거래소 전체로 보면 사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 이게 제가 조금 좀 의아합니다. 이거 보고 나서. 이렇게 경쟁 제한 행위 개선 안 하려면 거래소를 다시 공공기관으로 지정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국거래소 공공기관의 지정 해제 사유가 지금 전부 원천 무효인 것 같아요. 금감원장님한테도 좀 이 제가 대체거래소 준비 관련해서 한국거래소의 업무 협의 지연으로 대체거래자들의 전산 개발이 늦어진 점 지금 지적했습니다.
네.
금감원 내부에서도 인지하고 있는 걸로 제가 파악했어요. 이게 거래 중 사고 나면 소비자 피해로 이어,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대체거래소 시장이 이렇게 되면 붕괴할 수 있습니다.
예.
대체거래소 참여 증권사에 대한 시스템 점검이 좀 급해 보이거든요. 조사 계획 좀 하시고 이거 계획 잡아서 보고하시고 전수조사 좀 진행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